자, 영어 공부에서 가장 중요하면서도 핵심적인 건 뭘까요? 바로 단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단어를 어떻게 배우느냐에 대한 영어 책 또는 영어 강의들이 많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단어를 이미지로 이해한다. 뭐 이미지로 하면은 까먹지 않고 암기가 오래 간다. 뭐 이런 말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이거 그럴싸한 거짓입니다. 그림으로 이해하는 것은 누가 그렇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지 몰라도 일차원적인, 다시 말해 초등학교 수준의 접근입니다. 단어는 그림, 다시 말하면 이미지로 기억한다는 증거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강, 리버. 자, 강을 어떻게 보여줄 겁니까? 한강을 보여줄 겁니까? 물이 흐르는 한강? 그럼 이것이 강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잖아요. 리버다라는 거. 그러면 물이 없는 강은 어떤가요? 우리는 강이라고 했을 때는 생각하는 것보다 더 복잡한 것들이 있어요. 하여튼 간에 그림으로 이것을 이해한다면 왜 안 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또 그리고 대부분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단어는 추상적인 것입니다. 강처럼 눈에 보이는 이런 것들이 아니라 추상적인 것이다라는 거죠. 자, 위에 나와 있는 단어 중에 그림으로 암기할 수 있는 것이 몇 개나 될까 살펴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러분, 단어는 뭐죠? 그림으로 보여줄 수 있나요? 못 보여줍니다. 아, 이게 단어 아니냐? 그것은 여러분이 이해한다라는 이 문자죠. 문자가 단어는 아닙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후에 나와 있는 것 중에 그림은 뭘로 보여줄 건가요? 피카소? 고호의 그림? 아니면 어떤 그림으로 해요? 그림이란 이 단어 자체도 우리는 추상적인 거예요. 구체적으로 이미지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림이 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냥 그림하면 뭔가 대충 알아요. 어떤 사람들이 나타나서 그것을 물감이나 또는 그냥 채색이나 땅에 그리거나 벽화를 그리거나, 그쵸? 수많은 종류의 그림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대충 알아요. 자, 여기서 일차원적인 초등학교, 이것도 다 뭐, 뭡니까? 기억한다는 거. 이거 다 추상적인 것들이에요. 기억한다는 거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어떤 걸 기억할 수 있죠? 증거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래서 증거는 또 어떻게 그림으로 그릴 표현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네, 전혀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아니다 생각하셔야 돼요. 자, 이런 거에 속는 이유는 충분히 이해됩니다. 아, 단어가 너무 많이 까먹고 잊어먹으니까 답답하죠. 그래서 이걸 쉽게 암기할 수 있는 방법이 어디 있을까 생각하다가 누군가 나타나서 그림을 딱 보여줘요. 그러면 쉽게 이해가 되고 뭐 백 단어 정도나 오백 단어 정도는 어떻게든 암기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것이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또 실패할 수밖에 없는 게, 이러면서 단어를 배우는데 엄청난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쓸데없는 시간을 전 낭비한다고 봐요.
에프엠알아이를 통해서 본 인간이 단어를 보면 뇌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보았을 때, 에프엠알아이는 뇌의 어떤 것을 영상으로 촬영하는 겁니다. 엠알아이를 통해서 인간이 단어를 보았을 때 어디서 나타나는지를 한번 연구해 봤어요. 그 실험에서는 여러 곳에서 동시에 활성화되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뇌가 있다면 이 한 곳에 저장된 것이 아니라 여기저기에서 막 나오는 거예요. 무슨 말일까요? 하나의 단어, 리버, 강이라는 단어도 이미지가 아니라 그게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종합적으로 우리는 데이터를 분석해서 머리에 저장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그것이 어떤 걸 저장하고 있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강물에서 휩쓸려서 죽을 경험을 했다면 리버라는 것은 공포의 단어로 기억될 수도 있겠죠. 예를 들어서 한 얘기입니다. 정확한 건 아니고요. 자, 다시 말해 어, 어떻게 저장됐죠? 무엇을 저장했죠? 이미지일까요? 문자일까요? 아니면 감각일까요? 느낌일까요? 어디에 저장했을까요? 이걸 기억, 거기 어디에 저장했는지 기억하는지를 모른다는 겁니다. 그림을 기억하지 않는 것은 확실해요. 아, 그림만 기억한다는 건 말이 안 된다는 얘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림으로 기억하지 않는 이유는 분명한 게 바로 이거예요. 즉, 일 분에 평균 이백오십 단어를 말하는 성인 인간이 성인 원어민의 속도를 따라갈 수 없습니다. 일 분에 이백오십 단어를 이미지로 계속 데이터를 끄집어낸다? 불가능합니다. 여러분이 그림하면 고흐의 그림을 떠올리고 일 분 하면 시계 일 분을 떠올리고 이러면은 이 데이터는 너무나 용량이 많아서 데이터 처리를 할 수 없어요. 이미지 데이터는 용량이 많다. 이게 결론입니다. 자, 단어의 변화는 수많은 역사 속에서 또 서로 교류하고 합쳐지면서 자연스럽게 사라지기도 하고 전혀 알아볼 수 없는 형태로 만들어지기도 했어요. 뭐 그냥 그런 겁니다. 이런 모든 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어원에 의한 학습도 한계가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루트라고 하죠. 어원. 물론 약간의 도움이 될 수 있으니 무조건 제가 no란 얘기는 아니에요. 다시 말해 어떻게 수많은 것들의 특징을 잡아서 사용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의 뇌는 그렇게 진화되었거든요. 자, 쓸데없는 책팔이, 강의팔이에 속지 마시고 자연에서 준 자신의 언어 능력을 믿어보세요. 이 모든 단어는 분석을 통해서 학습하는 게 아니라 우리 뇌가 왜 그런지 모르겠으나 이 단어의 발음들을 보고 그는 뭔가를 유추해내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밑에 있는 문장은 해석이 안 돼도 상관없습니다. 이유는 음, 전문적인 용어도 꽤 나와서 그렇습니다. 뭐 해석이 하면서 같이 한번 여러분들 아, 이렇게도 쓰는구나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어, 어원, 그러니까 어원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Exact phonological, 음성학적, grammatical reason, 문법적 이유. 자, 정확히 음성학적으로나 문법적 이유가 for the existence gradation. Gradation 하면 이게 점차적인 변화를 의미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글에서의 변화는 뭘까요? 단어에서의 변화. 당연히 어형의 변화겠죠. 어형 변화의 존재에 대한 정확한 이유는 어, gradation은 뭐냐? A term, 용어다 라고 설명합니다. Characterizing, 모를까 설명해 주는 거죠. Gradation을. 그 용어는 뭐냐면 characterizing the way, 그러한 방식의 특징을 잡아주는, 표현하는 거예요. Which Indo-European vowel, 인도 유럽계 유럽 어형, 그쵸? 유럽계의 그러한 vowel, 모음인 E와 O가 한때는 alternate with each other, 서로 간에 교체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zero, different grammatic, 다른 문법적 형태나 또는 word classes, 품사, 단어의 품사에서는 묵음이 되기도 하는 모음이 E, O가 서로 교체도 되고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뭐라고요? 묵음이 되는 그러한 것을 특징해 주는, 그런 것을 표현해 주는 것이 바로 gradation, 어형 변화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크게 아직까지 알려진 게 없다는 거예요. Exactly. 주로 알려진 게 없습니다. 대개. 왜 그런지 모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E와 O가 서로 막 교체가 되고 어떤 경우는 문법적으로 어떤 형태가 나오면 묵음이 돼버리고 모음이 뭐 그런 것들의 변화. If possible, 가능하죠. Variation between E, O, E와 O 사이에서의 in the root, 어근에서의 그러한 변화, 교체가 되는 거죠. 이것은 due to variation placement accent, 액센트의 위치 변화 예, 때문이기도 할 수 있어요. While 또 반면에 absence of stress가 없는 경우는 correlate with zero grade, 영 등급, 영 등급하고 zero 보시면 되겠죠. 영 등급이 되는 거예요. 그거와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액센트가 없으면 묵음이 된다는 얘기죠, 대부분. 근데 classical languages, 고전어에서 또는 Germanic 또는 게르만어에서 gradation, 그러한 어형의 변화는 흔히 signal change, 변화를 나타내죠. 한 word class to another, 한 어, 단어의 품사에서 또 다른 품사로 변화를 어, 시그널합니다. It also regularly. 그것은 또한 accompanied par, 어, paradigmatic change. 아주 근본적인 변화를 또 수반하기도 합니다. 근본적인 변화를 수반하니까 음, 품사가 바뀐 경우도 있지만 또한 근본적인 변화를 수반하니까 이게 이거였어? 라는 뭐 불규칙 동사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변화를 또 수반하기도 하죠. 못 알아봅니다. 이게 왜 이건지. 자, major function of gradation within the Germanic language. 그러나 게르만 언어에서의 어형 변화의 기능은 마킹 해주는 거야. 뭘 특징입니까? person, 사람, 숫자, 시제, large class verb, 상당한 무리의 동사에서 일 인칭, 이 인칭 아시죠? 숫자, 일이 단수냐 복수냐, 시제, 그렇죠? 현재냐 과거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걸 특징 지어주는 게 바로 어형 변화의 주요 기능이에요. Tradition, 일반적으로 이것을 전, 어, 전통적으로 refer to strong verb, 강조 언어, 강언어, 강동사, 강동사라고 불리죠. Without familiarity with phonetic change, 음성의 변화, 음의 변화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면 Indo-European에서 시작해서 현재 영어까지 이르는 변화, 그것을 알지 못하면 through Germanic, 게르만어, Old Middle English를 통해서 이렇게 변하는 그런 것에 대해서 familiar with, 잘 알지 못하면 original E, O 또는 zero grade, 이 등급, 오 등급, 제로 등급, 모음의 등급이 되겠죠. 그런 것의 기원, verbal allomorph, 동사라는 이형, 이형이란 말 이제 동사인데 동사에다가 이제 s 붙이면 단수 뭐 이렇게 되잖아요. 복수일 때 s 붙이고 이런 거 있잖아요. 복수일 때, 단수일 때 s 붙이고 이런 것들. 동사의 다른 형태라 얘기하는 겁니다. 동사의 이형의 이러한 오리지널 이런 형태들은 recognize 때 오늘날은 도저히 알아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당연히 이런 동사의 변형에 대해서 정확히 잘 알고 있는 지식이 있으면 아, 이것은 기원이 이거겠구나 알지만 거의 우리는 못 알아보죠. We have come to label this word. 이러한 동사를 irregular, 불규칙 동사라고 합니다. 라는 거죠. 뭐 rise, rose, 일어나다, risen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지 우리는 전혀 알 수는 없어요. 불규칙 동사의 특징이죠. Gradation in word derivation, 단어의 그러한 어원에서의 변형은, 파생어의 변형은 흔한 Germanic 패턴이에요. 도, 게르만어의 패턴이에요. 그 which became less less productive English. 영어에서는 그렇게 더 그렇게 더 많이 생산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그러나 not in other Germanic language. 독일어에서는, 게르만어에서는, 다른 게르만어에서는 굉장히 많다는 거죠. 이러한 파생의 변형들이.
Still, 그럼에도 여전히 there are some fossil, 흔적들은 있어요. This pattern, modern English의 어떤 패턴에서 이런 패턴의 흔적이 있습니다. As in verb, noun, pair, 동사와 명사가 짝이 되는, 짝이 되는 경우가 되겠죠. Do, 하다, did, 행위, sing, 노래하다, song, 노래, break, 위반하다, 파괴하다, breach, 파괴, 위반, blind, bind, 묶다, bond, 묶음, 뭐 이런 거죠. Historical phonetic processes, 이러한 역사적으로 음성의 변화가는 과정, 그런 진행은 have changed initial vowel grade, 초기에 그런 모음의 등급을 변화시켰죠. 최초의 그런 모음의 등급을 변화시켰어요. Beyond recognition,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그러니까 최초의 모음의 등급이라면 이가 오, 제로 이렇게잖아요. 이 등급에 최초의 예로 시작했는데 나중에 어디로 간, 갔는데 최초 뭐였지? 라는 걸 보지 못하는 거죠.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변합니다. Through the semantic relationship. 비록 그 의미적인 관계, the numbers, members of these pair, 이러한 짝들의 멤버들 사이에서의 의미적인 관계는 뭐 명백히 쉬워요. 모든 English speaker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근데 에, 어? 어, 변화되는 그, 그 우리가 알아볼 수 있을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명확하게 의미를 알겠는데 왜 이렇게 된 건지 형태가 이렇게 된지를 모른다는 거죠. 왜 이게 이렇게 바뀌었을까라고 하는 것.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대충. 자, 말하고자는 요지는 아, 자꾸 단어라는 것이 너무나 학생들에게 암기해야 된다고 고정화돼 있어요. 그러니까 암기는 곧 단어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우리는 어떤 방법을 생각하게 되죠? 어, 쉽게 암기하는 방법은 없을까라고 이 방법을 찾게 돼요. 그때 나타나는 것이 바로 책팔이들이 나오는 겁니다. 아, 이게 쉽게 암기된다고. 그런 걸 여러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되지 않아요. 이럴 시간에 여러분들은 문장 하나 더 보시고 독해를 하는 사람들은, listening 하는 사람들은 더 하나 더 들으세요. 그러면서 발전해 가는 거지. 다시 말하면 구체적으로 암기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에게 우리 뇌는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순간이 와요. 그것은 바로 익숙함이에요. 익숙함. 그래서 독해를 필요하는 사람들은 자주 문장을 보고, 그리고 listening 하는 사람들은 자주 들어야 되는 건 기본인 거죠. 그러면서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문장을 야, 문법도 모르고 어떻게 해석하니? 이, 이런 접근법. 단어를 모르고 어떻게 해석하니? 문법을 어떻게 해석하니? 이렇게 일차원적으로 모든 것을 생각하기 때문에 정말 너무나 어려운 이 언어 습득의 그러한 신비로운 그 과정은 전혀 생각을 안 해보는 거예요. 우리가 안다는 것과 모른다는 것이 있을 때 안다는 것만 받아들인다면 위험한 거예요. 왜? 두 살의 아이가 세 살이 되는 순간 이 아이는 뭐 합니까? 말을 문장을 하기 시작해요. 문장을. 근데 왜 이것을 하게 되는지는 우리 몰라요. 우리에게 갖고 있는 능력인 거죠. 그 능력을 활용할 생각을 하셔야지, 에? 이렇게 어떤 암기나 논리나 이런 쪽으로 접근해서는 어떤 경우도 자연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자연은 논리적인 것 같으면서도 또 아니고 해요. 그래서 우리는 자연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것을 활용하는 그런 능력을 키워야지 자연을 무시하고 인간이 만든 세상에서만 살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게 가상의 세계가 되겠죠. 우리가 만든 세상은.